예, 상대가 또 사기 종족의 투저그 원테란이라 개빡세네. 아, 근데 렉 걸렸는데 여기 방? 아, 한 자리 주면 안 되나 방장님? 어? 잠깐만, 야, 주는 거 같아 상대가 느낌이. 얘까지 강퇴하면 이거 자리 주면 인정. 아, 주, 주는 게 아니구나. 나, 나간 거구나 팀원이. <laughs> 아, 전판 리방 할라 했는데 자리가 꽉 찼네요.
음, 마셔.
아니 근데 심지어 흰색이 빼줘서 수리가 돼서 살았어. 두 번째 털려는. 아, 그러니까 팩이라도 수리해서 벌 나왔으면 살았을걸? 아마 셋이. 살기만 했으면 이겼을 것 같아. 잠깐만. 방이 너무 없어서 끝나는 방, 어, 여기, 여기 갈게요. 아, 지금 후디 형이 따라가기가 왜 늦냐면 이게 화살표 모양이 생기고 누르시면 안 되고 미리미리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예.
아니 삐약이 형님 뭐 채널에다가 친추가 삭제되었습니다 뭐 이런 거 장난으로 친 거 있나요? 뭐 삭제된 거 있다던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육십오 세 형님 얘기한 거? 내가 안 보여? 그래? 난 보이는데? 그거 아마 렉일걸? 친추 다시 해야 돼? 그거 안 보이면. 에, 에. 그러니까 친추가 백 명이 넘어갔는데 보이는 친추가 백 명인데 또 새로 친추 백 명 넘어가는 상태에서 그 한두 명 친추를 하고 제접을 하면 랜덤으로 몇 명이 친추해서 안 보여. 그래서 이미 친추된 사람들만 유지를 하고 싶으면 기존에 친추돼 있던 사람을 지우고 다른 사람을 친추를 해. 백 명까지밖에 서버 렉 때문에 친추가 안 돼. 아, 근데 나 어제 술 많이 안 먹어도 속이 안 좋냐? 아, 속 안 좋은데? 형님 아홉 시 탈가나 링가나만 봐주세요. 네, 아홉 시 전적은 좋은데 심시티가 희간한데? 음. 우리 편 또 말이 많은 친구고 오더형 스타일이네. 오더형 스타일. 역시 이런 애들 칭찬해 좀 좋아한다고. 아니면 내가 오프라인 해놨을 때 안 보인 거 아니야? 내가 아까 오프라인으로 돼 있더라고.
오케이. 예, 제가 말도 칭찬해 좀 좋아한다고? 더 신나서 더 오더하잖아. 탱골하라고? 예, 오케이. 이미 다 아는 건데. 예. 맞장구 쳐주니까 신났네, 얘기했네. <laughs> 탱골 갈게요. 아, 잠깐만. 하고 레이스 해버리기. <laughs> 탱골은 조합이 별로라. 미안해. 레이스 할 거야. <laughs> 아, 바꿔. 어, 팀원이 뭐하는지도 모르는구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어웨이로 할 때 이런 장난치는 재미로 하는 거라. 근데 이제 연승 미션 할 때 이런 장난치면 큰일 나요. 빡 돌아서 여섯 시. 연승 미션 할 때 무조건 오더 잘 듣고 비유 맞춰주면서 포기하려고 할 때 형님 제발 나가지 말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이겨볼게요. 열심히. 오더 안 듣는 애들은 오더 들을 때까지 네 번 다섯 번 오더하고, 그게 이제 어웨이로 연승하는 법이거든요. 어, 잠깐, 어, 미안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과절. 벡터 계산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 형님 이거 corsair 안 하셔도 돼요. Corsair 그만 뽑아. Corsair, corsair 취소하고 공업 취소하고 리버나 다크 드라군. Corsair 취소, corsair 취소. 여보세요 형님. 예, 공업도 취소. 예. 아, 순간 디코가 안 되는 줄 알았네. 예, 아까도 제가 다크 해달라 했는데 안, 안 하셔서. 예. 팀원이 레이스 있을 때는 corsair 하는 거 아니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이제 제가 레이스 없거든요. 어, 두 개라도 같이 가시죠. 아홉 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조합이 안 좋아져가지고 corsair를 굳이 안 뽑아도 되는데 조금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잡고 바로 와주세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네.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 라저. 공격 대응. 라저. 보고드립니다.
네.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공격 대응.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우리 여섯 시 형님 딱 스타의 진심이시다. 어. 막 오더하고. 근데 이제 저런 형님들은 좀 어웨이 하는데 여섯 시보다 실력이 좋은 좀 다혈질 애들 만나면 여섯 시 형이 딱 한 삼 티어 정도 되겠다. 어. 그럼 이제 얘보다 더 잘하는 오, 육 티어 애들 만났는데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알아서 하는데 이제 어, 많이 싸울 스타일이죠. 음. 그런 스타일이 많이 싸우거든요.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오버 잡아드릴게요.
공격 대응으로.
아니 아니 야, 옵저버가 없는데 씨. 옵저버가 오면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제가 쉴드만 다 깎아놓을게요. 제가. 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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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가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게 형님 방금 방어 왜 빡셌냐면 굳이 안 뽑아도 될 이제 corsair를 뽑아서 좀 지상이 좀 빡셌잖아요. 뭐 다크드랍이라던가 리버 이런 쪽 하는 게 좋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잘 막은 것 같은데.
보고드립니다. 과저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과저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얘가 템이라 얘를 좀
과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어예 드랍 맞춰보세요. 레이스로 포토 몸빵 해드릴게요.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연구 완료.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사령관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라저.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못한다고 자기가 팬다는 거 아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존나 웃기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템이 없어서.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오늘 부대정 못 쓰겠어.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래서 진짜 술 먹으면 안 돼.
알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이 대이, 이 대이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넘버링 안 쓰는 거 심각한데?
제가 갑니다.
원래 이거 barracks를 사, 오, 육, 칠, 팔을 해서 전투하는 진영 뒤쪽 사, 오, 육, 칠, 팔에서 사, 오, 육에 칠 엠 하고, 그 다음 구 번은 탱크 T 누르고 이렇게 합니다. 부대지정을 해야 됩니다. 자, 끝났나? 아, 오케이. 공매. 저인지 모르고 폭풍 오더해주는 <laughs> 팀원. 어, 스캐너님 안녕하세요.